多くの民が暮らしていた村。あの時はよく抜け出せたと思う。
대나무 훈련장에 있군요. LL 네모. 됐어. 4개만 더 찾으면 됩니다. 여기에도 사람이 있었었나?
対馬をお守りく
일단 목적지는 여기에요.
ださい。
うん。よし、ノブ。
酒井様、ご機嫌を。
이 게임은 이상하게 말 타고 싸우지를 못하겠어요. 애들이 말에서 너무 잘 떨어뜨려. 보통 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니? 곰이다. 곰은 잡아야 돼요. 곰! 이리 와, 곰. 됐어.
ノブ、さあ。
사람하고 싸우고 있네요? 와, 곰 쓰러뜨렸어? 어떻게 했어? 좋은데, 이거? 포식자의 생가족.
ん？まだ諦めんぞ。
농장으로 갑니다. 뭐가 불타고 있죠, 지금? 밤에 기습하는 거 아주 마음에 들어. 안돼!
이런. 포로를 구출해야 됩니다. 풍경을 조사하는 적 처치하기? 풍경 조사? 풍경을 조사할 때까지 그럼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 저럴 시간 없어요. 올라가. 둘인가? 아까 더 있었는데?
Өнөөхийг чи харлаа. Бушуу доошоо.
이런, 걸렸다. 어떤 놈이야?
Чи харав уу?
저 녀석은 왜 가만히 있지?
Би бас алдчихлаа. Очиж барь. Тийм доошоо. Доошоо. Энэ энд л дуусна.
안녕 친구.
逃がしてやる。
풀어드리겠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助かった。
さあ、早く逃げよ
너 어딥니까? 이쪽은 마을을 나가는 것 같아. 여기도 나가는 것 같은데요? 마을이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이다. 저기 한 놈 보이죠? 이게 생각보다 아유, 기다려.
아유, 암살하면 다 걸리는데? 이제 괜찮겠다. 좋아요. 저기도 하나 있구나. <laughs> 바로 앞에 있는데 몰라.
Энийг хийсэн хүн өөр байна уу мэдээ дээр.
Өгсөн мөн.
암살! 암살! 됐어.
待たせてしまったな。
やっと自由だ。
괜찮을 거예요.
もう安全だ。
저 앞에 있습니다. 저 앞에 있습니다. 여기도 있지 않을까? 앞으로 둘인가 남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약간 평지다. 저 개가 문제란 말이죠. 개가 굉장히 민감해요. 아, <laughs> 참. 머리 안 맞춰도 돼. 이런! 화살이 없어. 다 썼어. 요 앞에 화살 있지 않았나? 아닌가? 화살.
Сэрэмжтэй бай. Хингэтэй тань.
응? 이럴 때는 그냥 가면 돼요.
何をした。
Нэг хүн сум тавилаа. Тэнд
알았어, 알았어.
逃がしてやる。
ああ、助かっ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さあ、早く逃げよ
안전한 곳으로 가시오. 하나 더 있네. 맞네요. 하나가 더 있었네. 하나는 또 어디지? 이쪽이 마을 입구니까. 저쪽 왼쪽은 올라갔었잖아. 오히려 저쪽부터 시작했죠, 저는. 그래서 이쪽 쪽을 다 처치를 하고, 저 멀리도 있는 건가? 설마 저긴 아닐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있다. 일단 이쪽은 없고요. 저쪽에 있구나. 좋아. 단궁, 단궁, 반궁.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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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관심이 없습니다, 애들이. 더 가까이에서 죽어도 바로 옆에서 죽어도 별 관심이 없어요, 얘네들은. 그죠? 이게 난이도 올리면은 혹시 좀 다를 수도 있어요.
こっちです。
기다려봐. 난이도 올리면은 적 인공지능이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う。動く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道中気をつけよ。
타케시키 농장. 구해주자마자 바로 농산일을 시작하는 이 타고난 농사꾼들. 아, 근데 여기 너무 군형이 뚫려있어. 이런데 창호지 좀 발라야죠. 되나요? 여기는 의뢰 같은 거 없겠지? 설화 없겠죠?
いい子だ、ノブ。
됐어요. 혹시 있으면은 나중에 오면 돼요. 나중에 오면 돼. 이런 거 이제 하나하나씩 해주면 됩니다. 여기 됐고, 이렇게 하면 주변 지도가 밝혀져서 요건 진짜 좋아. 주변 지도가 밝혀지는 거. 거의 다 했네. 여기 남았네요. 여기 조선소 파괴하기 저기 남았군요. 가입시다. 요런 데는 아직 밝히지를 못했다. 요런 데 마을이 있는 건가? 나중에 기회 되면 하겠어요. 일로 가죠 일단. 응? 여기를 지정을 하고 조선소 파괴하기. 아, 이런데 올 때마다 눈뽕이 너무 심해. 아, 이게 <laughs> 앞이 보이질 않아. 뭐야 이거. 눈앞에 보이는 저건가요? 뭐야, 저 체력은 왜 나오지? 방금 체력 나왔는데? 조선소 파괴하기. 몽골군 영역입니다. 한 번의 맞대결에서 적 처치하기? 진지의 장수 제거, 매 풀어주기. 덤벼. 이번에는 정면으로 가겠어요.
Очиж барь.
어허. 자, 자. 에라이 약한 것들아. 에라이 약한 것들아. 덤벼. 나오라고. 야, 역시 보급품 많이 줘. 여기도 있네? 이 위쪽에도 있었던, 있군요. 여기, 뭐야.
Тэнд нэг юм хөдөлсөн.
어휴, <laughs> 있는지도 몰랐네. 보급품이 필요해요. 아, 이게 그거구나. 아까 뭐 풀어주기 있었는데, 매 풀어주기였나? 매? 너 매니? 매야? 이게 매예요? 너무 작지 않아? 매는 엄청 크잖아. 자, 여기도 있고요. 저쪽 멀리에 다시 올라가기 귀찮으니까 한 번에 해야 돼.
Тэнд нэг юм хөдөлсөн. Тэнд байна.
됐어. 가다. 전기 얻으려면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이 안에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가봤자 한 2개? 있을 것 같고. 싸워볼까? 아, 저 보급품 왜 안 먹어? 어허, 야, 이걸 잡았어? 대박. 덤벼. 죽어라, 이 자식아.
Цус цус байна уу? Доошоо!
어디야?
Доошоо!
나올 거지? 제 지휘관 아니에요? 뭐였어, 쟤? 요 안에 들어가면은? 안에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 전기 하나 있고요.
Нэг юм харсан да.
여기도 있군요. 이건 뭐야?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것 같다. 이것도? 뭐지? 이런 게 되는구나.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군요. 전기 일지도 있고. 칸과의 대화 6장. 코투는 카네다 성의 일과 시무라공의 탈출을 나중으로 미루려는 듯 했다. 이 섬의 장악력을 유지함에 있어 카네다 성보다 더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인 시무라 성이 수중에 있기 때문이었다. 또한 이 성은 너무나도 극비사항인지라 나 역시 알아낼 수 없었던 북부에서의 임무를 수행하는 코툰의 부대를 지켜주는 역할도 했다. 게다가 시무라 가문의 권력을 상징하는 자리를 모독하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겠지. 어쨌든 코툰은 적이 서로 싸우거나 몽골군과 싸우다 지칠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다.
그는 그저 식량과 물자, 군수품을 비축하고 때가 되면 본토로 출발하면 되는 것이다. 여기 애들이 모여있네요. 여기를 어떻게 안전하게 내려가지? 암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괜찮죠? 자, 자, 아! 덤벼라. 여기 없나요? 아까 그 녀석들 다 온 거구나.
腕試しと行くぞ。
어디냐? 그치? 화약통을 파괴해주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약통이 어딨죠? 마지막에 이런 걸 못 찾겠더라. 여기 있지 않을까? 아, 여기 없네요. 위쪽에 있나 본데? 이쪽 어디 있죠? 폭죽이란다. 화약통. 배 위에 화약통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와, 바로 앞에 있으면은 어떻게 되지? 조선소 파괴하기 성공했어요. 경험치 그래도 꽤 준다. 맞대결만 성공했어도. 기술 포인트 획득. 오, 기술 포인트를 줘? 일어나면 안 되니?
ん？よし、ノブ。
얘가 어딥니까? 배는 거의 모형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데는 다 타버렸고. 자, 한번 보죠. 됐어요. 요 왼쪽에는 더 없는 거야? 길은 안 밝혀지지가 않네. 자, 이 정도면은 많이 했죠? 몽골군 영역 뭐 몇 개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다 했어요. 자, 이제 마사코 설화 갑시다. 마사코 기술 한번 올리고 가죠. 기술 포인트 4개니까 맞대결 3명까지 죽일 수 있게 해놓을까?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후나의 피해 증가까지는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 실명분진 하고 이거 확산폭탄 하고 자세히 보면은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 요렇게 가죠. 저거부터 올리자. 갑시다. 폭탄 던지는 것보다 점착탄을 많이 쓰긴 해요. 점착탄이 좀 더 쓰기 괜찮아. 연막탄은 거의 안 쓰긴 하는데.